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.
지금 서민 대출, 대, 저 대, 대출, 예?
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.
서민 대출, 서민 대출. 서민 대출 있잖아요.
미착용 시 반칙 등이 부과됩니다.
갚을 능력이 안, 능력이 안 되면 안 꺼줍니다. 그거 아세요? 나 그게 더 웃겨.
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.
예, 그, 그게 더 웃겨. 어? 능력이 되면 뭐 안 꺼줍니다. 갚아야 됩니다. 연체되면 안 해준다. 안 꺼줘요.
하리센 라디오 가족관계 회복 달라졌어요.
연체가 안 되면 돈도 안 꺼줘요. 은행 가지도 말아야 돼. 연체된 사람은 가지도 말아야 돼.
주제 목욕탕 같이 가자는 또 다른 이야기인데, 아, 문자 계속
말이 안 되는 거니까. 서민 서민 똥 싸고 앉아있다. 경제 망가뜨려놓고 서민 하는 게 어딨습니까?
목욕탕 집 큰아들이니까 그냥
그럼 오늘 뭐 작업 몇 점입니까?
오늘 구십오 점입니다.
시어머니랑 같이 오든 말든 가지도 마다.
네, 오 점은 시간 끌었기 때문에.
<laughs>
맞아. 어, 솔직하시네.
나 작은 목욕탕이랑 손님들이 거의 안 가시죠.
맞아요. 예. 음, 깔끔하게 했고요.
그러니까 큰아들인데 자주 오긴 해야 돼.
우리 일구형님은 보수 때는 그렇, 그렇게 막 씹어대지만 좌파 때는 왜 조용하대요, 우리 일구형님.
또 다른 분은 이런 가족관계 공감합니다.
이 양반 나 좋아하는데.
며느리 배려는 조금 가족이라는 명목하에
어, 할 말은 왜 안 하고 있어 또. 제가 잘 끝났고요. 오늘 고객님 거 잘 해드렸고요. 처음에 의심 많이 하셨는데 결과만 보자고 잘 됐고요. 여기 볼 때 블박도 여기 보면 이 밑에 구멍 있어, 구멍. 이 구멍으로 선을 빼내는 거지 그냥 막 빼내면 천장이 떠요. 이 구멍, 이 구멍, 이렇게 구멍. 예, 나는 이렇게 구멍을 좋아하지. 구멍을 구멍으로 이렇게 봐봐요. 이 손 집어넣으면 구멍이 보이죠, 구멍.
음.
구멍으로 선을 빼는 구멍.
어, 어떤 경험을 안 제가 제가 어떤 부탁드렸는데 저를 비난하시니까
구멍으로 선을 빼내는 겁니다. 팔 인치에다가 파인드라이브 해드렸고, 예, 빠꾸 하면 또 빠꾸, 예.
정확하게 해주시면 제가 대답을 드리겠습니다.
여기 논리가 안 맞는다. 그러니까 말씀을 하지 마세요.
근데 어, <laughs> 어떤 지점인지 제가 잘 모르겠네요.
자, 또 다른 문제. 다 큰 딸도 같이 안 가려고 하는데 왜 며느리를 굳이 데려가려고 합니까?
글자 크기 크게.
저는 서로 그 알몸을 보고 몸에 손을
어차피 내비 안 쓸 거라. 네.
그럼 좋은 거 필요 없네.
대시면서
내비 좋은 거 필요 없었네요, 그러면.
그쵸, 사실.
예, 좋은 거 써야지.
<laughs> 그런 거 쓰면
좋은 거 써야 이쁘지.
아니지만.
좋죠.